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주영입니다. 어, 제가 오늘 이렇게 밀크초코 게임을 어제와 똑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룰을 계속 해보니까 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룰까지 다 알아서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이번에 한번 초코로 가볼게요. 초코로. 이거는 뭐냐면 룰이 여기 하얀색 병이 있죠. 저쪽 기지에는 검은색 병이 있단 말이에요. 초코병, 여기 우유병. 근데 저기 있는 초, 저기 기지에 있는 초코병을 갖고 와서 이 여기다가 우리 기지에 있는 여기다 넣으면 여기 왼쪽 위에 보면 검은색 병에 사분의 영이라 돼 있잖아요. 이게 한 개 채우면 사분의 일이 되고 두 개 채우면 사분, 사분의 두 개 채우면 사분의 이가 되고 세 개 채우면 사분의 삼이 되고 네 개 채우면 봐봐요. 지금 넣었죠? 얘가? 각 상대편 기지에서 지금 사분의 일이 됐잖아요. 이게 사분의 사가 되면 이기는 거예요. 네 개 먼저 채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잘 알아들으셨죠? 이걸 그래서 몰래 가야 돼요. 몰래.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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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빨가, 빨가, 빨가. 뛰라. 몰래. 애들은 모르고 있죠, 지금? 음, 완전 개이득이죠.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확, 확정. 뭐야, 니. 아, 죽이지만 마세요. 죽이지만 마세요. 이거 넣고 죽이세요. 오케이. 사분의 이 됐죠? 아, 진짜 넣고 죽이라니까 진짜 죽이냐? 와. 어, 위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있을 줄 알았어요. 아, 혹시 죽나요? 혹시 죽나요? 혹시 죽나요? 오케이. 무빙 좋았죠? 안 좋았나? 어? 넌 이제 딱 죽을 뭐, 어, 죽었네. 살려달라, 보비. 어, 왜 상대방 사분의 이야?
어이가 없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아니, 아니야. 거기 아니야. 오케이. 빨리 가야 돼. 몰래, 몰래 이렇게 숨어서. 오케이, 가자. 지렸고요. 아, 지금 병이 저쪽에 있는데. 굴러. 튀어. 잠깐만, 이거 내가 성, 우리 기지에 갖고 가면은 이기는 건데? 아, 아, 졌네요. 어? 이긴 건가? 졌네요. 아, 진짜 상대편 진짜 우리가 먼저 앞서나가고 있었는데. 일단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 이거는 룰이 뭐냐면, 룰이 뭐냐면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가다 보면 엄청나게 큰 병이 있어요. 네. 엄청나게 큰 병이 있어요. 거기 저, 저 병. 저기에 우리가 가면은 이렇게 동그란, 검은색 동그란 게 뜨면서 이 왼쪽 위에 보면 검은색 병에 십분의 일하고 계속 차고 있죠. 이렇게 차는데 이렇게 차잖아요. 다 차면 십분의 삼이 돼요. 그리고 또 다 차면 십분의 사. 이걸 열 번 제일 먼저 채우는 사, 팀이 이기는 거예요. 아, 막 싸우고 다니네. 음, 빨리 가야 되는데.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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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어디냐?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수류탄 던질걸. 오, 아, 나 왜 떨어졌지? 아, 자, 이거 마지막 판인데. 아, 더 찍을까? 한 개 더? 한 개 더 찍을까?
마지막 판인데. 구르기 하면서 옆으로 빠져가지고 몰래 여기 들어가기. 애들 없나? 태어나면서 죽여야 돼. 아니, 상대방 치우고 있잖아. 왜 안 올라가죠? 어. 넌 이제 딱 죽을 목숨이, 어, 죽었네. 오케이, 이걸 채우고 있어. 잘 채우고 있고, 좀만 채우면 이긴다. 아, 살려주세요. 음. 얘들아, 빨리 채워. 제발, 빨리 채워줘. 근데 오늘따라 얘기 좀 심하네. 구르기, 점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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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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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잘 죽어. 여기 오면 죽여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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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사살. 장전. 장전해, 장전. 어, 뒤로 빠지고. <laughs> 애들 진짜 많네. 자, 마지막 한 병만 채우면 됩니다. 한 병만, 한 병만, 한 병만, 오케이, 이겼다. 어, 내가 엠브이피네. 내가 왜 엠브이피지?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할 거고요. 네. 자, 설명이 잘 되셨다면은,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빠바. 왜 안 되지? 아, 진짜로 빠바.